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칠월 구일 NPB 일본 프로야구 총 여섯 경기 중 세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오십오 회차 대선 경기고요. NPB 경기는 시간 관계상 랜덤으로 뽑은 세 경기만 편집해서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영상에 없는 다른 경기들의 코멘트와 픽 혹은 NPB 말고 다른 종목 코멘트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보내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 치열했네요. 역시 무리하게 이 경기 컨택할 필요 없었죠. 요코하마가 프렌을 못 받은 이상 아무것도 갈 수 없던 경기였고 결국 무승부라는 결과가 떴어요. 자, 두 팀 모두 이겨보려고 진짜 이 악물고 무리를 했는데 결과가 안 났다. 진짜 이빨이 부서질 정도로 이를 악물었어요, 양팀 모두. 이거 이러면은 오늘 맞대결에서 유리한 쪽은 역시 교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기본 전력상 그리고 상대 전적상으로 요코하마가 진심 전력 싸움을 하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depth 때문에. 거기다가 하마구치 선발로 맞서본다? 이거 선발 물음표거든요. 그래도 하마구치라면은 하마구치가 해줘야 되는데, 하지만은 하마구치는 분명 한 턴 더 보긴 해야 돼요. 왜냐면은 어, 올 시즌 내내 외줄타기 같은 불안한 피칭을 보여주다가 직전 경기 피칭 보니까는 진짜 오랜만에 진짜 좋은 모습 보여줬어요. 백사십 후반대, 진짜 이 친구가 백사십 후반대를 찍는 거는 진짜 몇 년 만일 거예요. 찍으면서 제구까지 잡히는 놀라운 모습 보여줬거든요. 심지어 제구가 잡히는 게 중요했어요. 정말 유효했어요. 그래서 어, 다시 돌아오나 올라오나 싶긴 한데 비단 한 경기로는 샘플 사이즈가 모자라죠. 한 턴 더 봐야 되고, 하필 그 한 턴 더 봐야 되는 상대가 요미우리라면은 우린 거기에 돈을 걸 필요는 없죠. 그러니까 패스를 하는 게 맞아요. 요미우리 역승은 일단은 거기에 돈을 걸 필요는 없어요. 실험적인 무대에. 뭐 교진 역시 안드리스가 타박상 이후 거의 음, 이십 일 만에 등판에 어제 투수들 다 꺼냈은 건 요코하마뿐만이 아니죠. 요미우리 역시 투수들 다 꺼냈어서 승패 결과 모호해지는 타격전으로 흐르면서 결과 이상해질 수도 있지만, 양팀 모두 지금 없는 살림에 보여줄 만한 depth와 전력은 교진에게 하마가 안 된다는 판단 때문에 역시 교진이 예상 승리확률 높은 정배당 받는 것이 정직하다 생각하고 픽을 했습니다. 애당초 이 실험적인 무대는 패스고 선택지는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 이거거나 패스하거나 둘밖에 없어요. 최소한 요미우리 배팅은 안 나간다 이거죠. 너무 실험적인 무대이기 때문에.
자, 기분 따라 피했더니 화를 면할 수 있던 경기였네요. 닛폰햄이 연장 접전 끝에 시리즈 첫 경기 먹고 들어가고요. 자, 우와사와에 이어 이토 히로미, 그리고 소뱅은 히가시야마. 전 이거 딱 각이 섰습니다. 어, 어쨌든 선발 맞대결이 이렇게 잡혔어도 당연히 닛폰햄이 역배일 것이다. 그렇다면 거기에 가치가 있을 것이더라고요. 그래서 배당을 봤더니 어, 역시 이거. 자, 역배 받았어요. 역시 이거 어제와 마찬가지인데 실제 결과가 어찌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제보다 더 노골적입니다. 자, 당연히 승패 예상이라고 하면은 소뱅 쪽으로 하는 게 마음이 편해요. 편해요. 히가시야마가 등판하는 소뱅인데요. 그리고 상대가 닛폰햄인데요. 일 위와 육 위 싸움이에요. 예? 가야죠. 예? 소프트뱅크 승으로. 단 그래서 어제 이긴 쪽이 어디였지? 그리고 이토 히로미의 올 시즌 행보. 올 시즌 행보. 가히 킹슬레이어였죠. 에이스 킬러였어요. 자, 올 시즌 첫 완봉을 센가 상대로 했던 기억이 스치는데, 자, 일본 현지에서 올 시즌 퍼포먼스들 다 떠나서 히가시야마냐 센가냐 하면은 두말할 필요 없이 센가인데 이미 센가 상대로 첫 완봉을 했던 기억이 스치고 두 번째 완봉은 리그의 에이스 그 야마모토를 상대로 해냈습니다. 히가시야마 쫄 것 없이 붙어볼 만한 상대라고 할 만한 기록이죠. 그리고 홈런 저득점 일 점 쟁탈전에서 큰 거 한방 싸움, 그거 하나만큼은 소뱅 상대로도 자신 있을 햄입니다. 정말로요. 예. 올 시즌 소뱅이 뭐 홈런으로 닛폰햄한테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저득점 일 점 쟁탈전에서 이 프렌 충분히 유효하게 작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득점 게임을 기본적으로 예상하기 때문에 기준점이 낮긴 해도 언더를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이거는 승패 예상, 이거는 돈을 건다면은 이번 한 번쯤은, 그리고 기왕 돈을 걸 거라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이게 제가 추천하는 픽이고 저득점 게임, 이렇게 결론을 내놨습니다. 자, 한신은 예상대로 잘 막았습니다. 뭐 필승조 불펜도 필요 없이 그냥 아오야기 하나로 막아버, 막아내버렸어요. 괴물 같으니라고. 다만 한신의 득점 기근을 걱정해서 뭐 잘 막아도 점수를 못, 못 낸다면 했는데 뭐 터질 애들이 다 터져버리더라고요. 모든 게 완벽했달까요? 야쿠르트는 어 예상대로 트렌드 한번 깨지니까 조금 손쉽게 패배하는 느낌이 들어요. 확실히 좀 이내에 툭툭 털고 다시 쭉 치고 나가야 되는데 이 연패한 지 얼마나 됐다고 바로 또 한 번 졌어요. 좀 손쉽게 패배한 느낌 들죠? 뭐 상대 아오야기가 원체 어려운 상대이긴 했지만요.
이거 순식간에 또다시 기록적인 연패한 지, 그러니까 진짜 거준 두 달 만에 연패당한 거잖아요. 그 기록적인 연패한 지 얼마나 됐다고 바로 또 이 연패에 허용할 각도 보이지 싶습니다. 자, 한신의 현 에이스 아오야기에 이어 차기 에이스 이토 마사시로 색깔을 확 바꿔버리는데, 이거는 야쿠르트라도 일단 아오야기에게 고전했던 만큼 이 방향전환에서 애먹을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우완 언더스로에서 이 좌완 쓰리쿼터로 바뀌는 것도 있고, 이 피칭 스타일 자체도 또 다른 두 선발인데, 그 어쨌든 그 극에 올라가 있는 거는 똑같은 상황이거든요. 색깔이 너무 달라요. 그래서 야쿠르트가 방향 전환하는데 애먹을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뭐 까딱 공이 몰리기라도 하면은, 뭐 이토 마사시 경우에 불안 요소라고 하면은 뭐 까딱 공이 몰리기라도 하면은, 야쿠르트가 어제는 팀 타율 일 할에 그쳤지만은 언제든 장타와 홈런이 나올 수 있는 야쿠르트 타선에 혼줄 나겠지만, 어? 지금 이토 마사시 흐름 보면은 뭐 공이 몰리거나 그럴 흐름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거 야쿠르트가 뭐 위기까지는 아니어도 금세 또다시 연패 가능성 열린 상태에서 사이, 사이, 사이스니드랑 그리고 투타 완벽한 경기 치른 상황에서 이토 마사시 나오는 한신이랑 대비되는 거 고려하고, 마지막으로 배당 딱 봤을 때 한신 역배를 딱 마지막으로 보는 순간 저는 결정했어요. 한신의 가치가 있다고. 분명 아직까지, 아직까지 야쿠르트의 그 미친 상승 흐름이 막을 내린 건 아니나 분명 무지성으로 픽하고 설사 지면은 그냥 바로 그 다음날 마틴 쳐버리면 됩니다. 그런 무드는 분명 깨진 상황입니다. 야쿠르트가 하락세라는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연속 원투펀치를 내는 한신에게 한 번 더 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한 상황에서 한신이 역배를 받았다. 충분히 할 만한데 역배? 그럼 가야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도 추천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칠월 구일 NPB 일본 프로야구 총 여섯 경기 중 세 경기 분석 프리뷰 마쳤고요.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세 경기 분석 프리뷰라든가 다른 종목 다른 리그 경기 분석 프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보내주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